이백 미터 앞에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Morning. Going? Pretty good. Pretty fresh though. Right. So, um,
Those, so they're saying it's like
.
여기는 타포투포투 Campsite라는 어, 뉴질랜드 어, 최북단 어, 케이프 레잉가 등대에서 한 십오 분 거리 그 등대 바로 근처에 있는 가장 가까운 캠핑장에서 어제 두 번째 날, 어, 지금 사 박 오 일 캠퍼밴 동호회 여행 중 두 번째 날을 보냈어요. 첫째 날은 파이아에서 자고 카이타이아에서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달려서 여기 와서 잤는데, 여기는 DOC 캠핑장이고 화장실 있고 끓여서 먹어야 되지만 물도 가능하고 뒤에 보이는 것처럼 물이랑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예, 캠퍼밴과 텐트가 가능한 캠핑장이고, 여기를 저는 십 년 전 캠퍼밴 처음 샀을 때부터 정말 와보고 싶었던 곳인지 북섬 맨 끝에 있는 캠핑장이라서, 근데 여기는 여름에 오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몇 번 시도를 했는데 그때마다 남섬을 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거의 십 년 만에 <laughs> 캠퍼밴 사고, 어, 십 년 만에, 음, 드디어 이번에, 예, 오게 돼서, 어, 좋고, 진짜 와 보니까 너무 조용하고 제가 생각한 것 같은 분위기예요. 저 바닷가에서 아이들이 어제는 물놀이도 했고, 물때가 맞았으면 피피조개나 뭐 소라 이런 것도 따보려고 했는데 물때가 좀 안 맞았어요. 그리고 여기 세 시간, 다섯 시간 코스, 트레킹 코스도 있는데 여름이기도 하고 요번에는 힐링 여행이라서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한 1시간 정도 더, 어, 쉬다가 케이프레인가 가서 또 이제 보고, 그 다음에는 모래 언덕 테파키 자이언트 샌드 듀운에 가서 모래 썰매 탈 거예요.